자, 안녕하세요. 딴딴딴 부장입니다. 현과장, 저쪽 좀 한번 봐봐. 성성지구하고 부성지구하고 연결도로 지금 토목공사거든. 그 길 끝에 부성역이 자리할 거야. 페레니얼 타운하우스에서 부성역까지 걸어서 얼마나 걸릴까? 슬슬 걸어서 한번 가볼까?
좋아요.
그래, 한번 출발!
야, 줄 수도 있잖아, 그 정도.
야, 그 돈 있으면 여기 있겠어요?
야, 있어야 된다니까. 이것도 현대 의학으로는 못 고치는 병, 어? 알잖아, 막 머리에 이렇게 뿔이 난다든지 그런 병 있잖아.
다 왔어. 여기 요 근처가 이제 부성역이 생기는 거야.
오,
우리 저기서부터 여기까지 얼마나 걸렸는지 궁금하다.
4분 30초.
그냥 천천히 말하면서 왔는데도 4분뿐이 안 걸려요. 정말 가까워요. 짠짠!